천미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이 주간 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뭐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을 어, 떠나서 음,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께 어쩌면 어, 여쭙는 거죠. 구약, 옛날에 계약이 있었고 있는데 신약은 왜 필요하냐에 대한 거죠. 구약에 이미 모세가 십계명을 주었고 그 십계명대로 따라 살면 구원을 받는 게 계약, 옛 계약이잖아요. 계약은 어, 그 구약 그 십계명대로 따르면 살면 구원해 주겠다. 근데 예수님은 왜 오셨냐? 그러니까 구약은 계명, 율법에 관한 내용이고 신약은 아니요, 나를 믿어야 돼. 그럼 구약은 또 왜 필요했냐? 예수님 어차피 처음부터 오셔서 그렇게 하셨으면 됐지. 이 구약과 신약을 어, 명확히 오늘은 확실하게 좀 음, 또 함께 이해를 해, 하고 이제 넘어가는 것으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복음에서 요한, 여기서는 세례자 요한이죠. 요한의 제자들과 어, 바리사이들이 단식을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이제 단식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죠. 예, 율, 율법에 이제 충실한 거죠. 요한의 제자들과 이제 사람들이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다. 않습니까? 어, 세례자 요한이나 바리사이들이나 다 구약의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죠. 물론 뭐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해서 안 지키는 건 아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야 없지 않으냐. 지금 여기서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에는 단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이거 무슨 뜻이냐면 아, 율법이 있어. 그런데 그 율법보다 내가 더 중요해. 그러니까 내가 율법을 만든 사람이고 나에 의해서 그 율법이 어, 적용되는 게 달라. 내가 우선이야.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어, 아무도 새 천 조각을 헌옷에 대고 깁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헌옷에 기워댄 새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진다. 새 천 조각을 헌옷에, 헌옷은 이제, 이제 막, 아, 뭐랄까, 옛날에는 그 탄력성도 별로 없고 하니까 이제 새 천 조각은 단단한데 헌 천 조각은 예, 이제 막 부서지기 쉬운 거니까 그렇게 기워버리면은 이제 다 뜯어지죠. 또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발효가 되면서 모스카토 <laughs> 그게 발효가 되면서 이제 터져버리게 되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뭐 상당히 상당히 어려운 내용인 거죠. 도대체 율법, 옛 율법과 예수님께서 그럼 옛 율법이 필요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 건가? 또 그건 아니잖아요. 당신이 또 빼앗길 날이 올 건데 그때는 이들도 단식할 것이다. 단식은 좋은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건데 그 옛 계약과 그 새 계약은 믿음의 율법의 계약과 믿음의 계약은 무슨 이게 상관이 있는가? 그러니까 이 옛 계약이나 새 계약이나 음, 목표는 똑같죠. 어, 십계명이 옛 계약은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그러니까 사랑할 줄 알면 어, 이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옛 계약은 어, 모세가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그 십계명판을 줬을 때, 자, 너희들 한번 지켜 라고 했을 때, 어, 우리 십계명 지켜야지. 그러면 지켜질 수 있는 계약이었을까요? 아니면 옛 계약은 어, 어차피 못 지키는 계약인데 한번 에, 너희들 힘만으로는 안 돼 라고 주어진 계약일까요? 일 번, 이 번. 이 번이죠. 그쵸? 음, 그게 가능했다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는 거죠. 인간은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아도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믿음으로 등장하지 않으면 그 사랑을 성취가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장폴 샤르트르라고 하는 에, 어떤 뭐 존재론에 대한 그 뭐 약간 무신론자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연극을 썼겠죠. No Exit이라고 출구가 없는 어떤 방인 거예요. 연극 대본인데 이분이 이제 타인은 지옥이다, 아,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그 본인이 안 믿어놓고 본인의 삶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이제 여기에 세 등장 인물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가르생이라고 하는 남자예요. 이 남자 가르생이라고 하는 남자는 어, 이제 어떤 영웅적인 평화, 뭔가를 이렇게 혁명 뭔가를 뭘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연극을 잘 몰라서. 아무튼 본인은 이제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배신자였고, 어, 사실은 어, 그렇게 충실하지 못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방에 문을 열고 탁 들어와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죽은 거예요. 죽은 거. 이제 지옥인 거죠. 근데 여기 들어오면 음, 출구가 없어요. 에, 창문도 없고 거울도 없어요. 그리고 서로 서로 다 몰라요. 근데 이제 이 가르생이라고 하는 남자가 들어오고, 근데 두 번째 들어오는 여자는 이제 이네스라고 하는 여자예요. 레즈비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동성 연애자죠. 어, 그리고 이제 우체국 직원이었는데 굉장히 교활한 자매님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또 자매님이 또 죽어서 들어오는데, 여기는 이제 에스텔이에요. 에스텔. 그러니까 에스텔은 어, 굉장히 부잣집 상류층 자매님인데 어, 원하지 않는 뭔가 아, 이렇게 에, 결혼을 했는지 뭐 어떻게 했는지 아기를 죽였어요. 음. 그러니까 각자가 다 이 세상 살다가 오기는 했는데 다 죄책감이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상황에 서로 서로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어, 가르생은 이 레즈비언 이네스한테 내가 인정받기를 원해요. 내가 어, 정말 밖에서는 얼마나 그 위대한 어, 사람이었는데 라고 하지만 이네스는 어, 레즈비언이기 때문에 어, 에스텔을 원해요. 에스텔. 근데 이 에스텔은 또 이 남자 가르생을 좋아해요. 어, 이 이제 이네스, 아, 에스텔, 아, 헷갈려. 아무튼 이게 에스텔이 이 가르생을 좋아해요. 그, 그러니까 그렇게 애, 애를 낳아서 그 죽였던 거죠. 이제 이 가르생은 나는 에스텔이 아니라 이네스한테 인정을 받고 싶어 하는데 이네스가 인정을 안 해줄 것 같으니까 또 이네스를 미워해요. 어. 그리고 야, 내가 밖에만 나갈 수 있었으면은 나를 증명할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면서 서로 서로 좋아하려고 하는 마음은 있지만 그것이 어, 어떤 삼각관계의 둘레에서 어, 이 가르생은 이네스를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네스한테 인정받기를 원하는데 인정을 해주지 않을 것 같으니까 이네스를 미워하고 열받아 죽겠고, 그 이네스는 에스텔을 좋아하는데 에스텔은 또 레즈비언이 아니기 때문에 어, 가르생을 또 좋아하고, 근데 가르생은 또 어, 이네스한테 인정, 이 뭐야 이게. 아무튼 여기서 이제 표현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결국에는 타인은 지옥이다. 내가 왜 저 사람한테 인정받아야 되나? 근데 여기서 출구가 없는 곳에 갇혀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이 사람들이 모인 이 공간은 서로 사랑하고 서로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안 된다는 거죠. 어, 그것을 표현한 연극을 쓴 거예요. No Exit이라고 실존주의자 장폴 샤르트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연극인데, 여기에서 뭐만 있으면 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이 문을 나갈 수만 있다면. 그죠? 아니면 창문이 있어서 적어도 에, 뭔가 이렇게 희망이, 다른 세상에 대한 희망이 있다면. 그래서 그러면 어, 여기에서 이 사람한테 인정받지 않으면 나는 행복하지 않아. 이런 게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음, 둘만 가지고는 절대 완성되지 않게 돼 있는 게 사랑인 거죠. 이게 하느님께서 삼위 일체시라는 거는 사랑은 반드시 세 분이 존재해야 그 셋이 하나의 사랑을 이루는데, 둘만 있다면, 둘만 서로 서로 하려고 한다면 아, 여기서 둘둘둘둘 둘둘둘둘 얽힌 이 세상에서는 절대 사랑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거죠. 만약에 여기 이제 창문이 하나가 아, 있었다면, 여기는 이 창문은 수도회의 창문이에요. 어떤 수도회, 봉쇄 수도회. 밖으로는 못 나가요. 근데 이 봉쇄 수도원에서는 이 수도자들이 말도 안 하지만 서로서로 사랑해요. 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창문이 있으니까. 다른 세상을 기대하니까. 내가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면 하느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을 믿으니까. 그러니까 이 믿음이, 이 창문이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다른 너희들이 사랑하면 어, 나의 세상으로 들어올 수 있어. 또 다른 세상, 하느님 나라의 어떤 희망과 믿음을 주는 거죠. 이 희망과 믿음이 어, 없이는 사랑이 결코 완성될 수 없다는 거죠. 어, 이제 사랑을 해야 되는지 누가 몰라요. 사랑이 행복이라는 걸 누가 몰라요. 그러나 어, 본인들 스스로는 안 된다는 거죠.
어, 이 기차끼리 서로 어, 만나면 안 되죠. 그렇죠? 서로 또 너무 떨어지면 안 되는 거죠. 이 끝까지 가려면 저 목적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랑은 둘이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둘이 한 곳을 바라보는 것이라는 거죠. 미스터 앤 미세스 어, 스미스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요 주, 이 두 분이 지금 총질을 하고 계신데 이분들이 이제 부부예요. 부부인데 이제 맨날 싸워요. 이게 뭐 같이 지내다가 보니까 뭐 이렇게 뭐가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의 이제 공통된 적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위해 주는 거죠. 그러면 그 적을 위해서 둘이 함께 가는 거죠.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한 명은 사형수, 한 명은 엄마를 지독히도 미워하는 이제 뭐 그런 사람인데, 이 자신들에게서 빠져나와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되려면 여기에서 이 둘이 그냥 뭐 사랑을 한다고 해서 뭐 그럴까요? 어, 그런데 이제 여기 중앙에 성모님도 있고 예수님도 있고 그런 거죠. 이, 이 둘을 연결시켜 준 게 이제 수녀님인 거죠. 그러니까 이 제삼자, 아, 누군가가 없으면 사랑을 해서 정말 어, 좋다. 사랑을 하면 다른 세상, 우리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하면 자녀가 생기고 또 그 자녀를 위해서 또 둘이 함께 협력을 하고 하는 게 없다면, 둘만 서로 바라보고 있다면 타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랑, 만약에 어 예수님도 에, 이 세상에 사시다가 그냥 어, 주, 죽으셔서 만약에 천국이 없다, 죽어서 부활이 없다, 그게 믿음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없었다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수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없겠죠. 그렇죠? 음, 내가 이렇게 사랑을 해서 반드시 좋은 게 있어야 되는 거죠. 열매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사랑을 해서 어, 어떤 좋은 열매가 어, 맺어질 수, 부활의 어떤 그런 희망과 그런 믿음을 줄 수 있는 분이 계셔야 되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죠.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이제 서로 사랑해라 라고 하는 이 율법은 인간의 어떤 이 갇힌, 어, 이 세상 안에서는 인간이 내가 어차피 사랑이라고 하는 게 내 자신을 희생하고 내 자신의 어쩌면 내 목숨까지도 내어주어야 되는 그런 게 사랑인데, 어, 그렇게 사랑을 하면 어떤 창문, 어떤 또 다른 세상이 열린다는 것을 어, 믿게 하지 않으면 내가 인간은 피조물의 어떤 그런 어, 한계상 인간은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랑하는 누군가도 잡아먹게 되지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내 자신을 내어주어야 되는데 내 자신을 내어주어도 내어주면은 어쩌면 내어주어야만 저 세상으로, 바깥 세상으로, 하느님 나라로 갈 수 있다는 죽음과 부활의 어떤 희망과 믿음을 주는 어떤 예수님이 그 창문이 없다면 거기는 지옥이 되는 거죠. 그러나 이런 창문이 없는 죽음과 부활, 어떤 파스카의 희망이 없는 이런 곳에서는 결국에는 아무리 사랑을 하고 행복하려고 해봐야 그 안에서 타인은 지옥이 될 뿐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샤르트르가 주는 것이고, 우리는 그렇지만 수도자들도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어떤 죽음과 부활, 또 다른 삶, 영원한 삶, 그런 희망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봉쇄 수도원에서도 그들은 서로 사랑을 할 수가 있다. 이것이 구약과 신약의 차이다라고 하는 거죠. 뭐 단순히 얘기하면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해라 라고 하는 율법을 먼저 주신 거예요. 구약에. 그걸 한번 해봐. 안 될걸? 어, 그런 거죠. 근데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어, 그럼 해봐야지. 그러면 예수님이 필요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아, 그래, 그러니까 안 되지, 안 되지. 내가 먼저 어, 너희들의 창문이 되어주지 않으면 또 다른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어, 또 다른 세상을 보여주지 않으면 너희들은 자기 이기주의에 사로잡혀서 절대 사랑하고 싶어도 안 되고 지옥에 머물 뿐이야 라는 걸 알려주는 게 바로 신약인 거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신약을 살아서 진짜 참다운 사랑을 하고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